뭔지 굉장히 설레거든요.
그냥 러브레터임.
세상에, 세상에.
꼬마 나왔어.
이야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아, 저거 약간 머리.
너무 예쁜데? 가까이 예쁜데요? 네, 먼지 꼈어. 이거 다이어리 가지고 다닐게요.
와.
감사해요. 보도록 할게요. 이 왕귀여운 고무동을 또.
와. 뭐임?
몇 개 없어.
아!
세상에! 제가 이거 지금 레전드 하나 끼워놨어. 정말 갖고 싶어서 제가 매물을 다 뒤졌거든요.
아.
그래서 매입해야지. 아, 오늘 가서 깡을 해야겠다. 그랬는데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보람.
세상에나.
오.
어머나.
와.
진짜 언니 거에 비해서 너무 적은 거야. 제가 이걸 받아도 될까요?
와.
제가 이걸.
와. 예쁨.
감사합니다.
와.
저 밀크티 하나 주세요. 어, 어. 좋아. <laughs> 어, 좋다.
추천 안 합니다. 마키 같은데?
어, 맞아, 맞는 것 같은데?
어? 브라자. 브라자. 어떻게 쓰는 거야?
뭘까?
이타도리?
약간 붉은 느낌이에요.
빨간색. 와, 이타도리 맞았다.
괜찮아, 괜찮아.
브라자! 3,500원 주고 토도를 샀다.
저 눈빛 뭐지?
토도인가? 나나미? 야, 레오네.
누이 꾸미기를 하려고요. 와, 진짜 고민된다. 여기에는 세 개의 보관하지 못했던 친구들을 마저 보관을 해주려고 더 샀습니다. 이게 다이소 가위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위예요. 집 근처 서점에서 도리벤을 사왔습니다. 지금 일단 10권까지 샀고요. 앞으로 더 모을 생각이에요. 이거는 아직 뜯진 않을 거예요. 오즈는 아크릴이랑 비교했을 때 진짜 조그맣네요, 그렇다. 캠패치는 진짜 크네요. 안 뜯고 싶어, 이거. 와. 즈루 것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
전 보드행께 좋아서 보드행걸 샀어요. 이 사이즈 슬리브들이 필요해서 샀어요. 이것도 바인더예요. 머스터딜에서 구매했고 포장법을 바꿔보려고 이런 데다 포장을 하고 싶어서 사봤는데 클립이에요. 저렴한 매물량도 받았거든요. 대박. 대박. <gasps> 엄청 귀엽다. 낭스럽다. 땀 뽑기 해야 되나 싶기도 해요. 헐. 저도 이제 러버 클립 있어요. 지인분 공구를 탔는데 와. <gasps> 진짜. 저는 사실 전시판은 아니긴 한데 약간 굿즈를 전시하지 않으면 왜 사냐. 아크릴은 특히 더 그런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서 전시를 해볼게요. 부서질 것 같아.
혹시나 제가 또 이렇게 이게 20장일 거고 이게 5장일 거예요. 택배를 뜯어볼게요. 택배가 2개가 왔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아는 건데 이건 모르겠거든요. 아는 거 먼저 뜯어볼게요. 3장이 떠서 그래서 라이브 티켓 3장 가진 여자가 되었습니다. 우와, 헉, 실물 진짜 예쁘구나. 아, 진짜 예쁘네. 이건 진짜 모르겠거든요. 제 예상은 주술회전 통판 하나 탄 게 있는데 그거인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게 포장돼 있다. 근데
그거 통판인 것 같아요. 되게 예쁘게 포장돼 있네.
헉, 역시 맞네. 통판이네요. 아, 근데 다 구겨졌다.
그리고 이거 두 개 다 너무 기대되는데 제 특친 분들이 선물 아닌 선물을 해주신 거거든요. 이거는 특친 분께 투박을 부탁드렸던 건데 또 되게 많이 넣어줬네요.
맛있는 것도 줬다.
편지랑 선물도 받았습니다. 너무 귀엽다. 이거 없는 에모카였는데. 고마워. 제가 부탁했던 투박입니다. 이게 완전 스티커. 제가 부탁했던 건 이렇게.
제가 전 영상은 아니고 아마 이 앞쪽 영상이 붙을 텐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소마 라이브 티켓을 샀잖아요. 근데 이제 소마만 공구를 탔잖아요. 그래서 유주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마침 또 손넘을 해주셔서 감사하게도 받게 되었습니다. <gasps> 진짜 너무 아름답다. 너무 킹랑스럽다. 진짜 너무 예쁜데? 진짜 미쳤는데? 진짜 너무 예쁜데? 와, 이거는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. 그냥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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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이거 한 세트가 더 생겼어요. 너무 예쁘다 진짜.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이건 없는 굿즈인데, 아 이거 그 스티커네요. 못 보거든요. 진짜 너무 예쁘다. 고마워요. 영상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세워놓고 다음 거 찍어야겠다. 대량 주문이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리본도 대량 구매했습니다. 진짜 어마어마한 소비네요. 잔 무려 50마 도매가를 구매를 했. 서비스로 받은 제품은 귀여운 땡땡이 핑크 색깔, 하늘 색깔을 받았고요. 이거는 제가 겸사겸사 사면서 체크 리본 써보고 싶어서 산 거예요. 겸사겸사 산 건 이것밖에 없어요. 이건 서비스. 그 다음에 도매가로는 여기 있는 친구들 구매했고, 도쿄리벤져스 26권입니다. 26권 나왔길래 샀고, 2개 이상 사면 마이키도 줬는데, 아, 마이키 타케미치 카드도 줬는데 제가 이미 다 있어가지고 그냥 26권만 데리고 왔고, 이걸 사면서 겸사겸사 잡지가 뜨길래 잡지를 샀습니다. 점프 이거는 한국 발행본이에요. 한국 발행본 이거 되게 신기한데 사실 제가 보는 친구들은 없는데 그냥 이 스탠드 이거 준다고 해서 주술회전이 표지길래 샀고요. <laughs> 이런 허망한 소비를 했습니다. 가격도 싸서. 그 다음에 지판타지는 일본 발행 작품이고요. 일본 발행 7월호고 도쿄 에일리언즈가 표지라고 해서 샀고, 부록은 도쿄 에일리언즈들입니다. 지판타지에는 뭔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긴 한데요. 수록작이 보는 제품은 얘밖에 없어가지고 지판타지는 양치 이걸로 거예요. 사실 이거를 위해 샀습니다. 그냥 이거는 지판타지 꾸겨졌네? 그리 스탠드는 이렇습니다. 북마크 이거 귀엽네요. 예. 제가 주술회전 19권 한정판입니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미친 거 아니야? 한정판 방송을 할 때 구매를 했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쇼핑 라이브 특전이었던 포스터도 왔습니다. 너무 귀엽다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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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꼼꼼해요. 13가지 이렇게 뜯어. 이게 미니 메카마루. 퀄리티가 좋다. 이건 이따가 보고. 가장 소중한. 스쿠나 손가락 몰드. 요거는 레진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깨끗이 찢어서 친구랑 초콜릿 만들어 먹기로 했어요. 그다음에 봉인된 그 리본이네. 손가락 감싸는. <laughs> 무거워. 진짜 징그러워. 주사위네, 주사위. 웅문강이에요. 클 줄 알았는데 작네요. 뚜껑 열릴 줄 알았는데 안 열리네. 무거워요. 그다음에 나나미의 주구. 이것도 굉장히 무거워요. 다시 봉인. 좋네요. 이런 과몰입할 수 있는 과몰입 키트를 만들어주시고. 메인 뜯어볼게요. 약간 유광 재질? 너무 예쁜데? <gasps> 진짜 미쳤다. 귀여워. 토도도 있네. 초효도 좋아합니다. 메토지만요. 진짜 속상하다. 이거는 제가 그냥 하나 더 살까 고민했는데 안 샀거든요. 너무 귀엽다. 사진. 아, 이게 라프텔 무료 쿠폰? 그거더라고요. 어떡해, 못 볼 것 같아. 진짜 눈물 나서. 이거 때문에 저택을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최고의 엽서. 정말 정말 미쳤다.